여기 할레이바에서 점심 먹고 가자. 일로와. <laughs> 여기 할레이바에서 점심 먹고 가자, 서우야. 어? 아이고, 옆으로 자가지고 다리가 저리는구나, 발이. 여기가 이제 노스쇼어의 대표적인 거리지, 할레이바 타운이라고. 우리가 오늘 점심 먹을 때 여기 스톤피쉬 그릴. Inside.
고양이.
이야. 자, 이거는 prime rib poke. Rib이 들어간 poke야. 그리고 요거는 서현이 kids 메뉴. 요거 치즈 퀘사디아. 그리고 로코모코. 그리고 그게 이제 오늘의 요리지. 어? 오늘 막 잡은 생선으로 만든. 맛있게 먹어. 맛있게 먹어.
아, 뜨거.
뜨거워.
치즈가 있어.
그래, 치즈 퀘사디아. <laughs> 네가 좋아하는 거지? <laughs> 아우, 잘 먹네, 서우. 응? 생선 맛있지? 치즈 퀘사디아는 너무 서현이 취향 저격인데? <laughs> 서현이도 다 먹었고. 자, local catch가 제일 비싼 거야. 그게 확실히 굉장히 fresh한 생선. Prime rib poke가 그 다음으로 비싸고, 그 다음에 로코모코, <laughs> 퀘사디아는 10달러. <laughs> 자, 여기 파타고니아에서 옷 있으면 좀 사갖고 갈까?
맞아,
하와이에서만 파는 한정판. <laughs> 여기 진짜 파타고니아 단독 매장이네, 그치? 추워?
해줘?
여기 파타고니아에서 옷을 윗도리 하나 사고, 여기 커피 갤러리에서 커피를 테이크아웃해서 가면 되겠다. 여기 커피 말고도 뭐 파는 게 많다. 바다거북 보러 가자. 바다거북. 라니아케아 비치. 여기 바다거북이 많이 나오는 데야, 서우야. 라니아케아 비치.
바다거북 안녕. 바다거북 어딨어? 저기 있다.
저 많이 있네, 안에.
바다거북, 저기 있다. 바다거북. 바다거북 안녕.
멀리
바다거북 안녕 하고 붕붕 타러 가자.
저기 앞에 물 붕붕
붕붕 붕붕 타러 가자. 서우가 라니아케아 비치에 왔네. 누나를 따라서 감자튀김하고 빵하고 먹는 거야 저녁으로? 어? 아이고. 서인이는 감자튀김 빵 그리고 치킨 먹는 거야? 이야. 엄마는 또 포케,
엄마, 아니 아빠.
아빠는 brisket.
이게 뭐야? 어. 왜 자꾸 달리는
응, 끝날 시간 됐어.
감자튀김을 이렇게 좋아해. <laughs> 월마트 오랜만이네. L&L 하와이안 바비큐 아직도 있다.
아빠.
제자리 정리.
아빠.
응.
아빠.
저기 갖다 놔. 정리도 잘하네. 서우는 아빠가 다른 거 사줄게.
저기 너무
서인아, 월마트에서 그거 사왔어? 어? 과연 뭐가 들었을까?
뭔지 모르겠어 이거 지금. 보석인가 얘.
응, 꺼내.
어, 눈 하트다. 짜잔. 베개도 될 수 있어.
뭐야?
뭔가 그림하고 좀 색깔이 다르다.
와.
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 서윤이? <laughs>
<laughs>
엄마가 랜덤 넣자고 했잖아. 랜덤.
서인아, 마음에 드는 거 맞아? <laughs> 오늘은 이렇게 북쪽으로 드라이브를 하고 왔다. 내일은 남쪽으로 갔다 와볼까?